천백사 호 이 번 창, 예, 이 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 천백사 호 이 번 창입니다. 아, 문제가 많이 있죠. 요 까기도 전에 육안으로 보여요. <laughs> 벽이 깨졌죠. 여기도 깨졌고, 요 매지하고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균열이 있어요. 저거는 뭐 그라인더 작업 전에 그냥 보이네요. 보여. 아, 벽이 너무 안 좋네요 진짜. 여기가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 신축하고, 예, 보수 없이 너무 무방비로 오래 내비뒀어요 여기를. 예, 그때 거의 다 상했습니다. 제가 그때 많이 왔거든요 여기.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 번 창, 예, 웃다빠부터 제거해 볼게요. 천천히 보니까 와, 이 벽이 너무 안 좋네요. 여기도 코킹부를 약간 벗어놨지만, 예, 균열이 있어요. 크랙이 있죠. 저쪽 창이 샌다고 했는데 이 창도 새, 샜을 것 같아요. 미세하게 샜는가 봐요. 그러니까 몰랐겠죠. 아, 이 벽이 너무 안 좋네 진짜. 그 진영 가면 거기도 이래요. 예, 손이 정말 많이 가야 되는데 싸기만 하니까 거기는 안 돼요. 예, 거기 계신 분들은 싼 것만 찾으니까 제가 한 세 집인가 네 집 했는데 될 수가, 아, 그 미세하게 잡으면 미세하게 새는 거는 못 느끼니까 되는데 그래도 이제 잡기는 어려운데 어려운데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보니까 예, 복불복이에요. 여기 또 안 그런 데는 또 안 그래요. 근데 여기는 많이 심하네. 자, 해볼게요. 이 번 창 웃다빠입니다. 예, 지금 이 번 창 제거 중인데 벽이 지금 이만큼을 깨야 돼요. 이만큼을. 예, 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 저희가 지금 떠 있습니다. 떠 있어. 야, 골치 아프네요 이거. 저걸 안 깨고는 안 돼요. 저걸 깨고 원칙은, 예, 몰타로 수리를 하고 코킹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되잖아요. 예, 실리콘으로 다 해야죠. 와, 이 벽이 엄청나게 문제네요 진짜. 아, 이 그라인더 작업하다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와, 조금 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요쪽은 그래도 단단해요. 요쪽은. 예, 여, 여기까지 단단하고 여기는 또 다 날라가요. <laughs> 예. 지금 다 수리된 부분들이에요. 저기도 수리된 부분이 깨진 걸, 아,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야, 아무튼 심각하네요 벽이. 아, 해볼게요. 아따. 자, 보이시죠? 에, 철근이, 에, 벽 안쪽으로 몇 미리 안에 있어요. 몇 미리 안에. 에, 그러니까 벽을 깨내겠죠. 자, 젖어 있어요. 아직도. 에, 젖어 있습니다. 에, 보시면 아직도 벽이 습기를 머물고 있고, 와, 지금 이거 다 깨낸 겁니다. 여기로 물이 이렇게 스며들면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여기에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 철근도 있고. 와, 이게 철근이 왜 이렇게 표면으로 나와 있지? 예, 근데 이런 데 많아요. 예, 엄청 많습니다. 예, 이게 우리나라가 이게 설계대로 이렇게 건축된 데가 잘 없어요. 예, 제가 요, 요쪽 전문가는 아니지만 하여간 지금 난리죠. 저는 옛날부터도 이, 알고 있던 사실이에요. 와, 이 벽이 다 문제네. 예, 이, 저기도 지금 물이 샌다는데 제가 볼 때 저거 벽 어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아까 떠있던 크랙은 미다시가 떠가지고 갈라진 거였고요. 그것도 들어가요. 네, 미다시 위에 실리콘이 붙어 있으니까 미다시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노 이거. 와, 일단은 실리콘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제가 이 몰타를 들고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예, 퍼티도 김에 그거 돈도 안 되는 거고 거기서 다 썼고요 지금. 하, 골치 아프네요. 야, 여기 진짜 덧방 쳐가지고 물 안 잡히는 집 엄청 많을 거예요 상태 보니까. 예, 그래서 막 다, 다들 떡으로 발랐구나 이거. 저 집도 보면 막 몇 번을 와서 바른 거예요 저게. 한 번에 저렇게 바른 게 아니고.
에이에스를 엄청 했다는 거죠. 저 밑에 집은 내가 했나? 내가 옛날에 했던, 했을 수도 있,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멀, 멀어서 모르겠네요. 아무튼 제가 한 집들이 곳곳에 있어요, 여기. 와, 이거, 와. 근데 여기까지 떼어놔서 위에서 또 깨지면은 이제 또 <laughs> 골치 아프네 이거. <laughs> 아, 일단 해볼게요. 이 습기를 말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어째야 되겠노 이거. 아, 일단은 뭐 크게 젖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선풍기로 말려가지고, 예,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이게 다 벽이 문제예요 지금 여기는. 야, 이거를 여기를 좀 깎아내 가지고 아, 이, 예, 길을 끊어버려야 되겠어요. 저쪽에서 오는 길 콘크리트가 젖어 들어도, 예, 콘크리트 표면이 부식되는 데는 오래 걸려요. 지금 미다시를 싹 깎아냈기 때문에. 와, 저기도 분명히 있어 있어. 아, 저 이, 이 실리콘 문제가 아니고 벽 문제예요, 벽 문제. 이거 젖은 거 아니야? 어, 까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위를 보면 아직 벽은 괜찮은데 <clears throat> 윗집, 윗집에 또 박락부 하나 있단 말이죠. 저기. <clears throat> 야, 이거 철근 타고 내려올, 그러니까 쭉 타고 내려오지 않아요. 중간에 벽이 상태가 괜찮으니까. 근데 우쪽이 가면서 또 깨질 수가 있어요, 저 위에. 그러면 이제 점차적으로 또 깨져 내려와요. 그럼 여기서 끊어줘야 되는데 철근이 박혀 있단 말이죠. 여기, 여기 철근이 보여요. 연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어. 끊을 수가 없단 말이죠. 여기서 지금 철근이 들어간 게 어디 있어? 어, 여기 보여요, 여기. 아, 끊기도 어려워요. 어째야 되겠나. 아무튼 지금 해놓고 몇 년간은 문제가 없을까요? 한 그게 십 년이 될지, 에, 단기간으로는 안 그래요. 한 최하 오 년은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래되면은, 에, 벽 때문에 저기서부터 깨져 내려오면 문제는 또 생기죠. 이런 문제가 없었으면, 에, 이 실리콘이 수명이 이십 년이니까 아무 문제가 없이 쭉 가겠죠. 아, 담배 하나 피고 빨리 하겠습니다. 이쪽도 지금 위에서부터 깨져 내려오고 있어요. 예, 여기 보면 벽이 깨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철근 따라가지고. 저쪽 삼 번 창은 물이 많이 샜네요. 예, 밑으로 물길을 만들었어요. 밑에 집까지. 밑에 집까지는 안 갔네. 예, 직전이네, 직전. 아, 딱 골치 아프네 진짜. 진짜. <laughs> 와, 이 벽이 이럴 줄은 몰랐네 진짜. <laughs> 네, 그래도 금방 마르고 있어요. 여기 지금 깨는 데는 젖어 있죠. 근데 아까부터 작업한 데는, 예, 어느 정도 말랐죠. 예, 다행히 금방 말라요. 예, 선풍기로 말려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오늘 잘못 걸렸어요. 잘못 걸렸어. 와, 이 진짜 제대로 잘못 걸렸는데. 야, 이, 이, 이걸 지금 몰타를 쳐야 되거든요. 몰타를 치고 이제 저 위에는 더 이상 못 올라갑니다. 예, 최대한 <coughs> 저기까지 올라갔어요. 그 위에는 벽이, 예, 단단해요. 예, 여기까지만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야, 골치 아프네요. 일단 전화 와가지고 전화 받고, 예, 해볼게요. 예, 일단은 대충 다 깐 것 같습니다. 저게 조금 더 까야 되겠네. 와, 이거 오늘 잘못 걸린 것 같아요. 이거 다 벽이 문제인데. 여기도 벽이, 예, 여기 있네. <laughs> 이거 못 봤는데. 와, 이게 다 벽이 문제예요, 이거.
아, 골치 아프네 진짜. 이거 원래 이거 관리실 건데 이거. 아, 저도 까봐야 해요. 까보면 벽에 얼마나 많은 폭탄이 숨어 있을지. 지금 육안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와, 이 <laughs> 저쪽 창문도 벽이 문제였고 이것도 그렇고 지금 보니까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와, 이, 와, 저 웃집까지 그냥 연결됐네. 이거 못 봤, 못 봤거든요. 근데 저걸 까면서 와, 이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어 보니까 지금 딱 보이네. 아, 저기서 야, 이 진짜 잘못 걸렸네. <laughs> 아, 지금 젖어있기도 많이 젖어있네요. 얘 지금 철근 타고 내려오나? 아, 여기는 말랐는데 이쪽은, 아, 여기서 배어 나오는가 봐요. 오늘 아침에 또 비 왔잖아요. 골치 아프네. <laughs> 사실은 엄청 단단해요 지금. 그라인더로 갈아도 안 날아갈 정도로 여기는 날아가는데, 예, 이 부분적으로 달라요. 물탄 부분하고 안 탄 부분하고 차이인가 봐요. 근데 이 부분 안 날아가네요 진짜. 예, 전에 이제 수리를 했겠죠. 아, 이게 와, 이거 말리니까 계속 배어 나와요 안에서. 야, 이거 어째야 되겠노 이거. 이 철근을 이렇게 표면에 가까이 있으니까, 야, 이게 잘못 걸렸어 진짜. <laughs> 지금 저 첫 번째 창도 원인이 벽이었고요. 이것도 벽이고 저것도 벽이야. 와, 이 코킹 문제가 아니고 다 벽이 문제예요. 이거, 이거 봐요. 아가리를 벌리고 있잖아 지금. 와, 저런 거는 뭐 쉽게 잡아줄 수 있는데 이거는, 이건 관리실에서 돈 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골치 아프네 진짜. 일단은 와, 젖어 있으니까 와, 이 뭐 못하고 내려가야죠 뭐. 야, 골치 아프다 진짜. 여기도 지금 깨지고 있잖아요 여기. 야, 이 잘못 걸렸다 진짜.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노? 코킹하고 어, 어째야 되나? 그냥 실리콘으로 다? 와, 이 골치 아프다 진짜 이거. 지금 위에서 또 철근 따라 또 몇 년 있으면 내려올 거고. 그래도 웃집은, 아, 웃집도 벽이 좀 그러네. 그 양호하네요 저 집은. 그 까봐야 알죠 뭐. 이 육안으로 봐서 몰라요. 이것도 육안으로 뭐 깨끗했는데 뭐. 아, 골치 아프다 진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 원인이 다 벽이야 다. 이 세 개 다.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뭐 젖어서 못하니까 일단은 제거만 하고 내려갈게요. 와, 이 저거는 어떻게, 와, 나 골치 아프다 진짜. 이거 관리실에 또 얘기를 해야 되나? 주인한테 얘기해버려. 씨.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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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 번 창 원인 위에 벽 깨진 거였었고요. 이 번 창 예, 여기 벽 타고 들어가고 실리콘은 괜찮았고, 여기도 지금 코킹 문제가 아니고 <laughs> 다 원인이 벽이에요 벽. 아, 이 관리실에 보내야 되겠다 빨리. 아, 나 시간은 막 째깍째깍 가는데, 아, 큰일 났네. 이 여기는 지금 송풍기 바람에 페인트가 날아가요. 왜 그러냐면 여기 젖어 있어요. 젖어 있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젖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또 안 젖었어요. 여기 이쪽 실리콘 자리는 안 젖고 이렇게 젖어 있단 말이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 젖어 있으니까 페인트 접착력이 계속 이제 표면을 잡고 있는데 표면이 부식하면서 떨어졌겠죠. 지금도 축축해요. 아, 그러니까 송풍기 바람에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야, 이거 골치 아프네 이게. 어느 정도 깨진 게 아니고 완전히 막, 와, 한 일 미터 넘게 그냥 막 한 일 미터가량 어, 그냥 팍 깨져 나왔어요. 깨져서 붙어만 있었던 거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원인이 젠데 재서부터 이렇게 젖어, 젖어 내려왔는데 지금 젖어서 하지도 못하고요. 아침에 비 와서요. 젖어 있단 말이죠. 이 희한하게 지금 실리콘 또 이쪽으로는 안 젖어 있어요. 보면 예, 여기는 말라 있고 여기는 젖어 있고 위에는 말라 있고 아래는 젖어 있잖아요. 이렇게 뭐, 뭐 이상하네 하여간. 어, 하여간 저기서부터 원인이 됐고 물이 안 새더라도 뭔가 곰팡이가 났거나 그렇겠죠. 이거는 확실하게 예, 셀 수밖에 없고 저 위에 아가리 짝 벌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타고 들어갔다 봐야 되고. 야, 이거 다 원인 벽인데 어쩐지 실리콘 뜯을 때 이게 뜬 데가 없더라고요. 희한하게. 야, 골치 아프다 진짜. 일단은 주인분한테는 얘기 안 했어요. 그 관리실 빨리 가봐야 되겠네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 제가 또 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큰 돈 받고 다 했는데 원인을. 원래 원래 코킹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진짜. 하, 골치 아프네. 야, 아무튼 프라이머 발라놓고 내려갈게요. 관리실부터 가, 가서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이 보면은 이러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젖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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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벽으로 젖었다는 거죠. 이쪽 벽으로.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말라 있잖아요. 여기는 이쪽은 희한하네. 왜 젖으려면 같이 젖어버려야지. 이렇게 해서 여기만 젖지. 그래서 이 벽이 이렇게 안 좋았구나. 야, 그럼 빗물이 아니란 말이가 이게. 하, 아, 이거 오늘 아침에 비가 와 놓으니까 알 수 없네. 아, 아무튼 이 원인이 벽이니까 지금 빗물 들어가는 거는 관리실에 얘기를 해야죠. 제가 관리실에서 소개를 해줘서 왔어요 여기. 아, 저는 보통 관리실 소개도 많이 한단 말이죠. 옛날에 제가 여기 많이 하던 데여가지고. 아, 일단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물어봐야 되겠어요. 저쪽 빼놓고 빨리 관리실 가볼게요. 아, 시간이 시간이 금방 가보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일단은 제가 여기 관리실에서 저를 계속 소개를 해주기 때문에, 아, 그렇다고 주인분한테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 <laughs> 골치 아프네 진짜. 아, 골치 아프네요. 일단은 뭐, 아, 그 원인은, 아, 요 원칙은 이, 지금 본게 코킹 할 필요도 없는 건데. <laughs> 코킹 할 필요가 없었어요. 할 필요가. 아, 나 진짜 골치 아프네. 예, 어제 젖어서 못한, 예, 천백사 호 이 번 창 젖기도 했고, 예, 박락부가 엄청 크게 나와가지고, 와, 이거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laughs> 저 관리실 쫓아갔던, 예, 그 창입니다. 자, 그러면, 예, 오늘 시공 해볼게요. 예. 오늘 하고 일찍 가야 되겠습니다. 내일 다른 데 갈라 했는데, 예, 제 아는 형님이 하나방수 형님, 예, 저하고 같이 일을 하는 동료 형님 하나방수 형님이 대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저는 여기서 쭉 할 거예요. 쭉. 자, 그러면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번 창. 아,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예, 내일하고 모레도 바람 많이 예보돼 있던데 아무튼 저는 할 겁니다. 멈추지 않고. 예, 비가 퍼붓기 전에는 할 거예요. 예, 어제 작업 못한 이 번 창입니다. 이 번. 예, 여기 약간 젖은 감 비슷하게 느껴져 가지고 히팅건을 한 군데 싹 오래 대봤어요. 여기저기. 예, 젖은 건 아니에요. 바짝 말랐습니다. 예, 바짝 말라있고 우쪽에서 유입도 다 맞고 내려왔고. 예, 아무튼 잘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예, 어째저째. 아무튼 잘 때워야죠. 예, 철근 표면으로 최대한 두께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박락이 못되게 깨져도 해볼게요. 이 번 창 어제 못한 겁니다. 예, 어제 당황했어요. 저거 때문에. 예, 좀 잔잔한 부분들은 그냥 넘어갈 수가 있는데 저걸 깨고 갈아내는데도 시간이 한 시간 넘게 걸렸어요. 예.
그 이렇게 큰 부분들은 예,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건. <laughs> 그러니까 급당황을 했죠, 어제. 예, 관리실도 쫓아갔었고. 자, 그럼 해볼게요. 프라이머 바르고 백업재 넣고 하겠습니다. 예, 이 번 창입니다. 예, 백업재도 잘 넣어줬고, 예, 여기 박락이 크게 된 부분, 예, 어째저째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 이서지는 부분들이 안 좋기 때문에 백업재를 깊게 넣었어요. 예, 자, 이 외부 코킹에서, 예, 기본적으로 코킹에서 이 백업재는, 예, 제일 처음 일 배우러 오면 백업박으로부터 이거부터 시켜요. 청소하고 이 백업재, 예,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예, 태풍이 만약에 왔다 이러면 샤시가 막 움직입니다. 사람 눈에는 안 보이지만 모든 건물은 움직여요, 움직여. 예, 미세하게 움직인단 말이죠. 예, 이 백업재가 들어가줘야 실리콘이 그 샤시가 움직이는 늘고줄고 하는 그 움직임을 잡고 샤시를 붙잡고 실리콘이 계속 늘고줄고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코킹의 기본입니다. 이면 접착이라는 게, 예, 웬, 보, 보편적인 코킹에서는 다 이면 접착이에요. 이면 접착. 예, 그런 전문 지식을 모르고, 예, 이 모, 돌, 판넬, 예, 뭐 웬만한 코킹들 다 이 백업 넣고 실리콘 쏘는 거, 예, 그냥 자연스럽게 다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예, 그 이제 아파트 발코니 코킹에서, 예, 폼을 쏘고도 하긴 해요. 하지만, 예, 이 경질폼, 경질폼을 쌌을 때는 이 샤시에는 경질폼이 맞지가 않아요. 샤시가 움직이는데 폼은 그대로 있어요. 만약에 샤시가 쳐졌다, 폼은 그대로 있죠. 빈 공간이 나와요. 예, 그 단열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샤시가 움직일 때 폼은 가만히 있고 샤시는 움직여요. 예, 그 폼도 이 샤시를 따라 같이 늘고줄고 할 수 있는 연질폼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폼 위에 코킹을 해, 코킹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경질폼에는 코킹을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긁어내고 백업재를 넣고 코킹을 해줘야 됩니다. 이 백업재는 실리콘과 접착도 안 되지만, 예, 우레탄하고는 접착이 돼요. 근데 접착이 되어도 같이 늘고줄고를 한단 말이죠. 예, 이 백업재가 뒤에서 받쳐주고 압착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예, 가장 중요, 중요한 신장력, 늘고줄고 할 수 있는 그 신장력을 만들어줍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백업재. 근데 그런 것도 모르고 이제 보편적으로 습식 건물 같은데 이제 적벽돌, 뭐 타일 이런 건물들은 이제 그, 그 매지, 예, 시멘트로 이렇게 매지가 돼 있어요. 그 위에는 이제 백업재를 넣을 수가 없죠. 그런 것들은 이제 그냥 하는 거고, 예, 아파트도 하부는 이제 그 몰탈 사춤이 들어가요. 그럼 샤시가 누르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크지가 않아요. 유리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예, 거기도 이제 삼면 접착이 가는 거고. 근데 이, 이 위에, 예, 위하고 이제 그 용꼬, 다대 용꼬, 예, 이런 부분들은 양옆하고, 예, 무조건 이면 접착이 돼야죠. 문 한번 꽝 닫아보면 샤시 팍 움직여요. 예, 그런 걸 실리콘이 늘고줄고 하면서 같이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얇게 하면 안 됩니다. 육 밀리미터 이상 나와야 돼요, 두께가. 예, 그래야 실리콘의 수명인 최소 이십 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과도한 두께가 나온다, 백업재가 없이 막 밀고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그게 최악인 거예요. 예, 두께가 과도하게 나와버리기 때문에, 예, 만약 옆에 같으면은 문 한번 쾅 닫으면 실리콘이 늘고줄고 할 수가 없어요. 예, 바로 탁 터지는 거죠. 실리콘이 너무 두꺼워 버리니까. 예, 그래서 백업재가 들어가서 그 과도한 충진을 또 막아주는 겁니다. 뒤에서 받쳐주니까 힘있게 눌러도, 예, 그 일정한 두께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실리콘은 일정하게 쏴야 돼요, 두께를. 예, 이 넓이를 일정하게 쏘라는 게 아니고 두께를 일정하게 쏘는 겁니다. 예, 근데 백업과 백업 끝나는 부분들이 좀 깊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근데 원칙은 이제 그런 것도 있으면 안 되죠, 사실은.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이 번 창입니다. 아, 근데 이거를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아무튼, 예, 들어가게 얇게 한번 문 떼놓고 두께 올리겠습니다, 저기도.
예, 이 번 창 웃다빠, 예, 어째저째 했습니다. 아, 너무 넓어가지고 어, 엄청, 예, 잘 됐다가 또 만지니까 또, 예, 아무튼 원래 이렇게 하고 살을 한번 더 얹혀주면 좋은데 저희는 그게 두 번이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두 번까지는 많이 하죠. 예. 그래도 세 번 이렇게 오는 거는 힘들, 힘듭니다. 예, 아무튼 예, 잘 덮어졌고요. 예, 아랫다빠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총이 갑자기 고장났어요. 예, 전에 덴마크도 한번 고장나가지고 지금 그 저거 문화거 문화거로 바꿨는데 문화공학권이 안에서 또 이 피스톤하고 헤드를 잡아주는 게, 예, 로드하고 헤드하고, 아, 거기 다 분리됐습니다. 분리. 아, 답답하게 이제 조심조심히 쏘고 있습니다. 저 총 로드가 빠져보면 이거 손으로 짜야 돼요. 짜야 돼. 일단 한 줄만 지금 쏘고 있는 와중에 그렇게 돼가지고 내려갔다 올 수도 없고, 예, 내려갔다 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고요. 아무튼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두껍게 덮었어요. 예, 몇 번을 했기 때문에, 예, 뭐 그 다공이 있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다 메꿔졌어요. 예, 좀 모양새가 빤빤하게 안 나오긴 했죠. 너무 넓어가지고 그래요. 자, 아무튼 아랫다빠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랫다빠는 이제 깨진 면이 움프, 움뚝 이게 들어가고 나오고 한 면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저기는. 예, 위에보다는 괜찮게 될 겁니다. 예, 뒤에가 빤빤하기 때문에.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랫다빠로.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실리콘으로 할 수밖에 없고요. 몰탈로 하면 몇 번을 다시 매달려야 되니까요. 다음날 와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 돈을 현실에서는, 예, 낼 사람이 아무도, 관리실도 어렵죠. 그러니까 솔직히 제대로 된 이 공사를 해 나가거나, 예, 한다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 그런 일을 해가고 있는 중이죠. <laughs> 자, 내려가 볼게요. 이 번 창 아래 닦바입니다. 예, 깨끗하게 해놨고 페인트가 그냥 막 떨어져요. 떨어져. 예, 스치기만 해도 떨어집니다. 예, 이렇고요. 다 깨끗하게 해놨고요. 아, 자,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요. 이 작은 창 세 개가. 예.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예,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제거 진짜로 안 해요. 예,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예, 힘들고 이런 일은, 예, 그, 그 완전히 인증 안 한다면 저도 백 퍼센트 진짜로 안 합니다. 예, 제가 하더라도 안 하게 돼 있어요. <laughs> 예, 진짜 힘든 구간들은 다 패스하게 돼 있죠. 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해볼게요. 와, 난 진짜 이 조그만 반창짜리 세 개 해가지고, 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진짜. 와, <laughs> 다 막 아무튼 벽이 엄청난 문제가 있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와, 아, 멘붕이 멘붕. 해볼게요.
네, 이번 창 아래다바 확인은 다 했습니다. 아, 이 굉장히 어렵네요. 이 넓고, 예, 빤빤하게 면 잡아서 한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너무 넓으니까. 아무튼 벽, 벽이 거의, 예, 다 떠 있는 느낌인데 했습니다. 예, 좀 저희 두께가 많이 나와가지고, 예, 또 겹치는 부분이고 삼면. 예, 아, 굉장히 어려웠어요 진짜. 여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와, 저희 지금 팍 깨져 들어가 있는 거를 최대한 면, 면을 잡아서 해본 겁니다. 아, 아무튼 와, 진짜 <laughs> 제가 지금까지 실리콘 하면서 이, 이렇게 실리콘 발라본 거 처음입니다. 처음. <laughs> 제가 요 코킹 진짜 이십 년도 넘게 했는데 와, 이렇게 발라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처음이에요. 기억이 없어요. 이렇게 해본 기억이. 와, 뭐 저렇게 했던 적은 몇 번 있지만 와, 이, 이, 이렇게 해본 건 저, 진짜 처음이에요. 아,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 아, 힘들어요 진짜. 바람 부니까 너무 춥고 바람도 굉장히 불더만 지금은 또 안 부네. 아, 자, 오늘 맞춰볼게요. 아, 오늘 일찍 갈래요 진짜. 반대편에 햇빛이라 안 추울 것 같은데 손도 시렵고, 아, 또 쓰레기도 마저 주워야 되고. 저희 그냥 백색으로 해버렸어야 되는데 투명으로 하다가 백색이 섞이니까 더 보기가 안 좋네요. 어, 아무튼 디테일에, 에, 신경을 썼는데 어쩔 수 없어요. 벽이 그런데 뭐 벽을 다, 에, 또 이 물타를 치고 또, 에, 퍼티를 치고 또, 에, 몇 날 며칠 와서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아파트 재도장공사 전체적으로 할 때나 뭐 그렇게 할까. 근데 그것도 제대로 해야 되지만서도 어, 아무튼 굉장히 힘듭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이 잠깐만 창 세 개. 아, 진이 다 빠지네요. <laughs> 자, 그럼 맞춰볼게요.